도망가지 마가 아니라 앤팀만 좋아해야 돼요. 알겠죠? 이건 곧 약속. 안녕. 보고 싶었다잉. 今日は髪を巻いています。撮影後なのでちょっと。巻き髪似合ってる？ありがとう、嬉しいよ。トイプードルみたいで可愛い？トイプードルだよ。 <laughs> ごめんなさい。会いたかったよ。
うん。メガネなしも悪くないですね。つけたり外したりします。
はは。はは。ごめんなさい。미남 똥개. 미남 똥개. あれや、矛盾じゃない？矛盾じゃないか。
자, 저기 봐봐. 짠. 눈부시지?
美談、美談、美談、美談うんこ犬みたいになってるけど。なんか、美談、美談犬。 <laughs> 파보 똥개. 아, 똥개에 뭔가 붙이는 게 진짜 요즘 많이 봤는데. 감성 똥개도 그렇고 미남 똥개도 그렇고 아까 뭐였더라? 아, 볼살 똥개? 그거는 그냥 똥개고. もうちょっと見てこ。 <clears throat> 俺も寂しいからさ。行かない。もうちょっと見てってください。 <clears throat> 르네 사이 요즘 잘 지내요? 힘든 거 있으면 없어요? 힘든 거? 괜찮아요? 잘 지내지? 그래요? 元気? 그냥 元気ですか? 못 봐서 힘들어요. 그냥 좀 빨리 보고 싶어요. 그게 다죠.
그래도 지금도 앞으로도 좀 힘들 수는 있는데 도망가지 마가 아니라 어디 가지 마요. 어디 가지 마요. 이건 약속. 그래서 앤팀만 좋아해야 돼요. 알겠죠? 이건 곧 약속. 어디 가면 진짜 서운할 거예요. 안 돼요, 진짜. 약속. 最後、女だ <laughs> キムが分かったって言うから、ルネも分かったって言わないと。そうだよ、長男が言ってるんだからね。みんな気に入ってますよ。 볼살 다 빠졌어요? 아니요, 있어요. 보세요. 봐보세요. 잘 보세요. 근데 많이 안 없어지긴 했다. 아, 네, 있어요. 봐봐요. 이렇게. そろそろ行こうかな。俺もずっとやりたいよ。また会いに来るからね。ね、고마워요。 사랑해요。愛してる。また来るね。バイバイ。ありがとう。